안녕하십니까. 립바른 소리의 백미란 아나운서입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자리 창출을 국정의 제일 과제로 내세웠지만 일 년이 지난 현실에서는 일자리 파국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권문혁 기자입니다.
지난 유월 초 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정부 여당 또한 높은 지지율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불과 두 달 만에 곤두박질치면서 이러한 결과가 지속된다면 어떠한 일들이 발생할까를 걱정해야 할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정상이던 작년에는 취업자 증가 숫자가 삼십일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 이월 취업자 증가 숫자가 십만 사천 명으로 떨어지더니 육 개월 연속 십만 명 안팎으로 맴돌고 있는 상황에서 급기야 지난달에는 취업자 증가율이 영 퍼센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이런 부진은 글로벌 금융위기의 충격으로 고용시장이 마비됐던 이천십 년 일월 이후 팔 년 육 개월 만이며 지난달 제조업 취업자는 십이만 칠천 명, 도소매, 숙박 음식점업, 사업시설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서비스업 취업자는 십팔만 명이 넘게 줄었습니다. 칠월 실업자는 백삼만 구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만 천 명 늘었으며 실업자 숫자는 최근 칠 개월 연속 백만 명을 넘겼는데 이는 외환위기 이후 최장 기록입니다. 지난달 실업률은 삼 점 칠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고용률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다는 통계청의 발표입니다. 지금까지 시사경남의 권문혁 기자였습니다.
드루킹 김동원 씨의 댓글 조작을 공모한 혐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구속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십팔 일 서울중앙지법 박범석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전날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한 뒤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박 부장판사는 공모관계의 성립 여부 및 범행 가담 정도에 관해 다툼의 여지가 있는 점, 증거인멸의 가능성에 대한 소명이 부족한 점, 피의자의 주거, 직업 등을 종합해보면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김 지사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 드루킹이 운영하는 느릅나무 출판사에서 댓글 조작 프로그램 킹크랩의 시연을 참관한 뒤 사용을 승인한 것으로 보았으며, 또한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 드루킹이 네이버 기사 칠만 오천여 개의 댓글 백십팔만 개에 약 팔천만 번의 호감, 비호감 부정 클릭을 하는데 김 지사가 공모했다고 판단하여 구속영장을 신청한 것입니다.
그러나 법원은 킹크랩 시연을 본 적이 없으며 드루킹의 댓글 조작 사실 자체도 몰랐다는 김 지사의 일관된 항변에 신빙성을 부여하여 특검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김 지사가 현직 도지사인 점, 그간 특검 조사에 충실히 응하고 휴대전화도 이미 제출한 점 등도 불구속 결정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장고 끝에 외국인 임원을 불법 등재한 진에어에 대해 항공운송 면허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박효정 기자입니다.
조현민 전 대한항공 전무의 물컵 갑질 이후 전방위적으로 진행된 한진가에 대한 정부의 압박 공세에 큰 변곡점이 생겼습니다. 정부는 입법 오류 가능성도 제기되는 난삽한 항공 관련 법령의 문제점이 제기되고 아시아나와 에어인천 등 다른 항공사에 대해서도 외국인 임원 등기를 모르고 지나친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진에어에 대한 면허 취소를 압박해오다 결국 이도저도 아닌 결론을 내놓아 국토부가 체면을 구기게 됐습니다. 그간 국토부는 물컵 갑질 사건이 불거진 후 조 전 전무가 미국 국적자이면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진에어의 등기이사를 지낸 사실을 알고 항공사의 외국인 임원을 금지한 항공사업법 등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진에어에 대한 면허 취소를 검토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진에어 면허 취소를 검토해온 근거가 된 항공사업법과 항공안전법의 조항이 서로 맞지 않는 등 법적 모순이 노출되었는데 국토부 관계자는 브리핑에서 사태가 이 지경이 되게 한 데 일조한 국토부는 어떤 개선책을 내놓을 것이냐는 질문에 국토부도 반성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담당 직원에 대한 감사가 진행 중이며 문제가 지적된 항공법률에 대해서 개선안을 마련해 구월 중 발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사경남 박효정입니다.
북측 가족과의 상복에 이산 가족들은 설레고 흥분된 표정으로 강원도 속초에 집결했습니다. 속초 한화리조트에서는 오후 두 시부터 이산 가족들이 속속 당도하고 있는데 대형 트렁크 가방에 선물을 바리바리 싸들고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한 모습들이었습니다. 각자가 수많은 다양한 사연들로 부모, 가족, 형제자매들과 한평생 이별의 아픔을 간직하며 살아왔는데 고향 땅을 밟을 수 있다는 생각에서 모두 이마에 맺힌 주름살마저도 환하게 핀 밝은 표정들이었습니다. 등록 절차를 마친 이산 가족들은 오후 늦게 한 시간 정도 방북 교육을 받고 저녁 식사 후에는 조명균 통일부 장관과 박경서 대한적십자사 회장이 이산 가족들을 만나 환담 시간을 가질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창원시는 이천십팔 창원세계 사격선수권대회 개회식이 구월 일일 오후 여섯 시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열린다고 밝히면서 시민들의 관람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온라인 홈페이지나 읍, 면, 동사무소, 창원시내 경남은행 지점에서 삼천사백여 명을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다고 십구일 밝혔습니다.
창원 마산회원구와 의창구를 잇는 팔용터널이 시월 이십오일에 개통됩니다. 팔룡터널은 팔룡산을 관통하는 이 점 칠 킬로미터 터널을 포함해 길이 삼 점 구칠 킬로미터, 폭 이십 미터짜리 왕복 사 차로로 건설됐습니다. 양덕동 양덕교차로와 팔룡동 평산교차로를 곧바로 잇는 도로인데요. 민자로 공사를 하였기에 이용요금은 소형차 기준 구백 원, 중형차 천사백 원, 대형차 천팔백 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공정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양쪽 교차로 공사의 마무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경남에프씨가 지난 십팔 일 토요일 포항과의 원정 경기에서 말컹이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포항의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두 번째 해트트릭을 기록한 시즌 스물한 골로 득점 단독 선두에 올라섰고 경남에프씨는 최근 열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선두 전북현대를 승점 칠 점 차로 추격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섬나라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의 밤하늘에 아시아 인구 사십오억 명이 뿜어낸 에너지가 크게 용솟음치면서 십팔 일 오후 아홉 시 겔로라 붕 카르노 주 경기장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선수단이 가장 먼저 입장했고 남북 선수단은 카자흐스탄 다음으로 열다섯 번째로 경기장에 입장했습니다. 북측 축구선수 주경철과 여자농구 단일팀의 최고참인 남측 선수 이명희 두 공동기수를 앞세운 남북은 코리아란 이름으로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이래 국제종합대회 열한 번째로 개회식에 공동 입장했습니다. 본부 중앙석에 앉아있던 이낙연 국무총리와 북한 리룡남 내각 부총리는 함께 일어나 양손을 번쩍 들고 남북 공동으로 입장하는 선수단을 뜨겁게 환영했습니다. 선수들은 아시아의 에너지란 슬로건으로 열리는 이번 대회에서 사십 개 종목에 걸린 사백육십오 개 금메달을 놓고 구월 이일까지 십육 일간 열전을 벌이며 천사십사 명의 선수단을 파견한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팔 년 방콕 대회 이래 육 회 연속 종합 이 위 수성에 도전합니다. 네, 대한민국 대표 선수단 여러분, 기대했던 좋은 성적 거두시고 파이팅입니다. 이상 립바른 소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